하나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4장 18절 말씀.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 드리던 것을 폐한 후부터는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하며, 남은 자라는 제목으로 진행해 주시는 은혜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성경에 남은 자에 대한 언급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일단 남은 자의 그 숫자, 최후의 1인, 뭐 끝까지 견진 자, 상당히 일단 어렵습니다. 영적으로나 또 신체적으로나 그 모든 면에서 상당히 그 건강하고 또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되고, 모든 환경 가운데서도 끝까지 자기의 주관을 또 유지하면서 다른 사람들보다 다른 사람들은 넘어진다 할지라도 그 남은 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오뚜기처럼 끝까지 참아야 되죠. 실제로 이제 성경에서 남은 자라고 했을 때 바벨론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는데, 그때 안 잡혀간 자가 있고 잡혀간 자가 있습니다. 네, 주장이 다 다른데 안 잡혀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남은 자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나 또 바벨론에 잡혀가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다, 우리가 남은 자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만, 일단은 그 남은 자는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만큼 경쟁률이 높고 힘이 들고 어렵고 모든 노력을 총동원해야 남은 자가 될까 말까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남은 자가 안 되면 그거는 이제 휩쓸려 가서 죽고 실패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라는 것이 어떻게 해서라도 살아남아야 되죠. 다른 거는 없으니까요. 그냥 안 남으면 죽는 건데. 자, 그래서 성경에 이제 남는 자 숫자가 7,000명이라고 이야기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 이 말씀의 배경도 사실은 보면 엘리야 또 엘리사 그리고 이 아합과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바알의 선지자 850명과 맞서게 하잖아요. 그때 이제 엘리야 선지자가 한 명인데, 그러면서 엘리야 선지자가 그때 850명을 다 물리칩니다. 그러나 아합의 그 아내죠. 부인 이세벨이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못하면 내가 진짜 손에 장을 지지겠다 정도로 그렇게 무섭게 협박을 할 때 이 엘리야 선지자가 한 말이 이겁니다. 하나님, 내 혼자밖에 안 남아서 너무 벅찹니다. 좀 남은 자 더 없습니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7,000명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건데, 그것이 이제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과 더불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엘리야에게 실제로 이 남은 자들이 어떻게 활동을 해서 하나님의 그 나라가 세상의 그 악한 세력들을 심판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을 호명을 해주는데, 대표적인 사람이 한 3명 정도, 하사엘, 예후, 엘리사, 삼겹줄이죠. 엘리사는 엘리야의 제자가 되는 거고, 예후는 아합을 물리치죠. 또 하사엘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또 한번 악한 세력들을 청산하게 되는데요. 하사엘이 못한 거는 예후가 하고, 그 무시무시한 예후가 못한 거는 엘리사가. 이 말은 뭐냐면 삼중 구조를 해서 다 물리치기 때문에 그만큼 남은 자가 확실하게 존재하고, 그리고 충분히 너는 세상과 맞서서 싸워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제 남은 자가 될 수 있을까요? 최후의 1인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우리가 학생이라고 생각하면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죠. 그리고 기업인이 살아남으려고 하면 이사까지 가면은 아무래도 더 이상 부장에서 이사 가기는 힘들다 하더라고요. 우리 연구원들도 마찬가지고, 뭐 우리가 정부에 들어가도 뭐 장관 자리까지 가면 뭐 더 이상 남아 있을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남는다라는 것은 세상에 이 룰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에 정말로 잘 적응을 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죄의 노예가 되어야지만 이 세상에서 살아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을 끝까지 고수해야지만 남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이 남은 자라는 것은 상당히 부정적인 의미를 갖고, 우리가 생각할 때, 아, 남은 자는 진짜 좋은 사람이구나, 하나님이 남겨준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은, 알고 보니까 이 남은 자가 지극히 세상에게 빌어붙어갖고 끝까지 죄를 물먹듯이 지면서 사탄이 주는 달콤함을 먹고 사탄에게 절해서 사탄이 제공하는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를 끝까지 빨아먹는 사람들이 남은 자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남겨주시는 자는 그 남은 자를 초월한 남은 자가 되는데, 이 세상에서 남는 자와 하나님 나라에 남는 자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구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남은 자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가야 되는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넘어가야 돼요. 우리 세상에 남은 자가 되려고 더 이상 고집을 피우지 말고 모든 것을 청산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나라로. 그런데 그 넘어가는 방법은 우리가 몰라요. 우리 힘으로도 할 수 없어요. 율법이 연약해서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다 했거든요. 우리는 끝까지 살아남으려고 죄를 짓습니다. 위법을 저지르고 사람들, 내보다 힘 약한 사람들을 밟습니다. 그래야만 내가 살아남아요. 이 세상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가장 못되고 가장 더럽고 가장 지독한 삶을 사는 것만이 우리가 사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넘어가는 방법을 모를 뿐더러 넘어가려고 하지도 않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로 넘어갈 것인가? 여기를 다 청산하고. 그런데 우리는 청산하고 싶습니까? 청산하기 싫죠. 왜? 이 세상이 너무 좋으니까. 달콤하고 정욕과 쾌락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왜 이거를 버리고 하나님 나라로 간단 말입니까? 설령 하나님 나라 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당장 하나님이 눈에 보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돈을 줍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을 것 줍니까? 다 줍니다. 그거보다 더 좋은 것도 줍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돈을 만드신 분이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음식을 만드신 분이고 세상의 모든 피조물을 만드신 분인데 문제는 우리 인간이 하나님보다 피조물을 더 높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줬다가도 또 뺏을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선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지막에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에 시드기야 왕을 비롯해서 모든 백성들이 세상에 하던 방식 그대로를 고수했습니다. 이집트에게 원조를 요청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그냥 지키는 척만 했습니다. 답답할 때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러서 기도 요청을 했습니다만은 그 기도가 이루어질 것이라고는 추호도 생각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이들이 예레미야 선지자 불러서 하도 하다 따라가고 하도 하다 따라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레미야 42장 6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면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졌든지 졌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거짓말이죠. 우리가 말씀을 잘 읽어야 됩니다. 이 거짓말입니다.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거짓말이죠. 세상에 순종하면 세상이 우리에게 반응할 것이고 하나님께 순종하면 우리는 망한다라고 이스라엘은 생각하고 있지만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거짓말합니다. 당신이 이렇게 말하든 저렇게 말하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구주 되시며 하나님이 천지 만물의 창조주 되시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우리를 축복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우리에게 싫든지 좋든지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따를 것이며 하나님은 결국에는 우리를 축복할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책임지지 못합니다라는 고백이 거짓이었다라는 거예요. 왜 거짓이었냐면 이들의 마음은 이미 이집트로 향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때 1년 반 동안 바벨론이 이집트를 에워쌌기 때문에 그 안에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들이 이제는 두 손 두 팔 들고 이제 하나님 나라로 건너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레미야가 그렇게 경고의 말씀을 선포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자기 하던 대로 끝까지 최후의 1인이 되어야 된다. 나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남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것만이 살 길이다 라고 하면서 머리 좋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아, 이제 이집트로 도망가면 된다. 이런 결단을 미리 그들의 마음속에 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세상이 시키는 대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시키는 대로 하면 복을 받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 절대로 복을 받지 않는다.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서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은 세상이 시키는 대로 살면 된다. 하나님 시키는 대로 살면 반드시 망한다. 이들이 파악한 그 원인조차가 잘못됐죠. 예레미야 44장 17절에서 18절 말씀 보면 우리 입에서 낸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반드시 실행하여 우리가 본래 하는 것, 우리가 본래 하는 것, 곧 우리와 우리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라. 그때에는, 그때요, 우상 숭배할 때, 세상과 결혼할 때, 이방 여자와 결혼할 때, 죄를 물물듯이 지을 때, 바로 그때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 당연하지요. 세상이 시킨 대로 살면 세상이 온갖 유혹적이고 마식적이고 정욕적이고 쾌락적인 것을 <coughs> 낼름 내어놓는단 말이죠. 그래서 그때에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니, 과연 그럴까요? 그들이 이집트를 의지했을 때 이집트가 실제로 그들을 구원하러 올라왔습니다. 그렇게 하다 바벨론 병사들이 놀라서 잠시 그들의 병사를 뒤로 물리게 되죠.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야, 다시 이집트 병사 뒤로 돌아, 너희 나라로 돌아가고, 돌아갔던 바벨론 군사 다시 뒤로 돌아, 이집트로 다시 돌아와서 저들을 멸망시켜 완전히 심판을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심판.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어야지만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 힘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로, 오직 은혜로 우리가 다시 태어나는 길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세상을 고집하고 세상의 최후의 1인이 되면 그것은 심판을 받는 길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우리가 성령의 전이 되었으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영원한 승리를 누리며 마지막 때 사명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길을 걸어가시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집트 땅 다바네스라는 곳인데요. 그까지 도망갔잖아요. 그 정도면 많이 묻다 아닙니까? 그때는 이제 정신 차려야 되는데 거기서도 자기들이 하던 대로 하늘 일월 성신에게 절을 하고 그냥 겉으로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법궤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성전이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제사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하면서 끝까지 남는 자만 됐을 때에 그들은 시대를 초월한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 말씀에 목이 굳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리는도다. 알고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향한 계획이 갖고 계시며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승리를 주시는 분이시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지만 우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불순종을 하고 죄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사하시는 주님, 우리를 위하여 모든 물과 피를 십자가에 흘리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세상을 따라 목이 굳은 사람으로 마음과 그 세상의 노예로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할례라는 것이 자르는 거 아닙니까? 생식기를 자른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부분을 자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가 남는 자가 되는 것을 포기하는, 두 손 두 팔 다 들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생식기를 잘라야 되니까. 그죠? 세상과의 모든 것을 잘라요. 그런데 여러분, 이 할례라는 것이 원래는 더 잘 놀라고 하는 게 할례라요. 생식기의 껍데기를 잘라보면 알을 더 잘 놓잖아요. 원래 그래요. 고대의 할례의 목적이 뭐냐면 더 잘 놀라고 하는 게 할례라요. 그러나 할례의 진짜 의미는 뭡니까? 생식기를 자른다라는 것은 내가 이제 세상의 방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육체의 할례를 받아갖고는 되지가 않아요. 표면적 할례로는 되지 않습니다. 어디에 할례를 받아야 됩니까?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아요. 오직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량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이 모든 아픔들을 실제로 해결하여 주시는 분, 오직 예수만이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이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고 다시 부활하셨으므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주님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진정한 남은 자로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스바냐 3장 13절 말씀입니다. 남은 자의 진짜 정의가 뭡니까? 최후의 1인이 되는 거예요? 세상 시키는 대로 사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방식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1등, 2등, 3등 우리가 몇 등 하겠습니까? 반에서만 30등 하겠습니까? 그러나 진짜 남은 자의 정의는 스바냐 3장 13절 말씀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보세요. 최후의 1인은 악을 안 하는 거라 했어요. 남는 자가요, 세상에서 남는 게 아니라니까요. 세상의 방식으로 남는 게 아니라는 것을 스바냐 선지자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그런데 우리가 악을 짓지 않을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육신이 연약해서 할 수 없어요. 우리 육신이 하는 방법은 오직 죄의 방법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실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남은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대속이 있어야지만 부활의 능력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서는 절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날 때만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듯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어디에 도망가겠어요? 아무 때도 도망 못 갑니다. 도망갈라 가지도 않고 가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죄의 문제 세수해도 안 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수 있는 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실 수 있는 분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죄가 없으시지만 죽으신 거예요. 그럼 왜 죽었노 보니까 내 죄를 대신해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능력만이 우리가 진정한 남은 자가 되는 것인데, 지금 이미 우리 안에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영원한 생명과 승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야말로 진정한 남은 자가 된다라는 그 사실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예수 안에서 최후의 일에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완전한 남은 자, 완전한 승리자가 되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